경전을 펴는 게송. 세상에서 가장 높고 매우 깊어 미묘한 법, 백천만겁 지나도록 만나 뵙기 어려워라. 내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녀 외우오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길 원하옵니다.
문수보살은 앓아 누워있는 유마힐을 문병하기 위해 여러 대중들과 함께 바이샬리로 가서 그에게 문안했다. 병환은 좀 어떠십니까? 부처님께서도 안부를 전하셨습니다. 병은 어째서 생겼으며 어떻게 하면 나을 수 있을까요? 유마힐이 대답했다. 모든 중생이 앓기 때문에 나도 앓습니다. 만일 중생의 병이 나으면 내 병도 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살은 중생을 위해 미혹의 세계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미혹의 세계에 있으면 병도 있게 마련입니다. 만일 중생들이 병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보살도 병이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살의 병은 대비심에서 일어납니다. 유마경 문질품의 말씀이었습니다. 대자란 모든 중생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일이고, 대비란 모든 중생의 고통을 없애주는 일이다. 또 대자는 기쁨과 즐거움의 원인을 중생들에게 주고, 대비는 고통에서 벗어나는 원인을 그들에게 준다. 대지도론의 말씀이었습니다. 생사의 세계에 머물러 있으면서도 거기에 물들지 않고, 열반의 세계에 있으면서도 생사의 바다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이 보살의 행위다. 모든 중생을 사랑하면서도 그 애정에 집착하지 않는 것이 보살의 행위다. 유마경 문질품의 말씀이었습니다.
이렇게 발원합니다. 내 마음에 비교하는 습관이 사라지기를, 경쟁과 지배의 사고가 사라지기를, 소유와 힘의 논리가 사라지기를, 그리하여 내 마음의 소욕지족의 삶이 깃들기를, 나눔과 배려의 삶이 깃들기를, 협력과 상생의 삶이 깃들기를 발원합니다. 이와 같이 발원한 공덕으로 모든 생명이여 평화로우소서, 자유로우소서.